안녕하세요. 웃는 얼굴이 예쁜 학현 친구들. 오늘은 국악 장르 중 판소리를 현대 노래로 바꿔 부르는 곡을 감상하겠습니다. 에스닉 팝그룹 락의 이신혜님의 소리로 난감하네와 이몽룡아를 감상해봐요. 난감하네는 판소리 수궁가 중 별주부가 토끼를 꿰어 용궁으로 가자고 말하는 부분이에요. 과연 토끼는 자라 별주부 꿰매 넘어가 용궁으로 가게 될까요? 용왕님을 위한다고는 하지만 남을 속이는 일이 정당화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몽룡화는 판소리 춘향가 중 감옥에 갇힌 춘향이 이몽룡을 만나는 장면을 노래했어요. 춘향을 구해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인 이몽룡이 거지가 되어 왔으니 춘향의 마음은 어떨까요? 이몽룡과의 사랑을 지켜야 할까요? 변사또의 제안을 받아들여 목숨을 지켜야 할까요? 전통 판소리와는 다르게 고민하는 춘향을 만날 수 있답니다. 새롭게 변화되는 우리 전통음악을 보면서 여러분의 상상력과 창의력도 쑥쑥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감상해요.
아무리 약을 써도 백약이 무효라. 이때 용왕 꿈에 신령 나타나 토끼간이 제약이라 일러주니 이 말들은 용왕 별주부에게 명하기를 토끼를 잡아오너라 허니 이 말들은 별주부 말하기를 난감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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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감하네. 세상이 어디요 육지가 어디요 토끼가 누구요 어찌 생겼소 그놈의 간을 어찌 구하단 말이요. 난난난난난난난난나 난감하네. 돈 실수 명예 실수 벼슬도 실수 세상에 나가긴 더욱더 실수 어찌 저 험한 세상 한단 말이요. 아이고 불쌍한 내 신세야. 아, 아.
난감하네. 어찌었던 일이 하여 별주부 세상에 나갔는지 정신없이 토끼를 찾아다닐 적에 어느 날 저 멀리 코는 옷 토끼는 쫑긋 눈 방긋, 아 저놈이 바로 토끼렸다. 이에 별주부가 하는 말이, 아이고 도선생 정말 반갑소. 나는 용궁서온 별주부이요. 용왕님께서 글상 주신다 허니 짜짜짜짜짜짜짜짜짜 용궁 갑시다. 거리에 산의 집이 넘쳐나고 건물은 모두 황금으로 지었고 게다가 벼슬까지 하실 것이니 아 용궁 가서 부귀영화 누립시다. 이에 토끼가 하는 말이, 오 싫다 이놈아. 남대용왕우여 등병하여 아무리 하겠어도 백약이 무효라. 이에 별주부에게 토끼에 가며 구하라 허니 이 말들은 별주부 말하기를 오 난감하네. 그때여 춘향이 온관 사또 수청을 거절하여 옥중에 있을 적에 장거리 되어온 몽룡을 보고 나니 일편단심 먹은 마음 변하며 말하기를, 장무의 맑은 마음 거울빛과 같다 하여 모질고도 모진 형벌 풋풋이 견뎌내며 오매불망 이모기를 바래고도 바랬건만 장거리 되어오니 이원통 위하여. 아 아, 이 몽룡아, 내 팔자 한번 고쳐보려 고르고 골랐건만 남은 것은 죽을 날 뿐이요. 이렇게 허망하게 죽느니 나 살 길 찾을라요. 열녀 춘향도 좋지만 홀로 계신 우리 어머니 생각하면 효녀 춘향이 나을 듯 싶소. 반산도 나으리 나이가 좀 많다지만 영웅은 아니라도 우거 백지도 고 기력며 권세도 흠잡을 곳 아이 없소. 인연 팔자 고쳐보면 우리 모녀 남은 여생 두 개야와 누릴 듯하니 수청허락함이 죽을 듯 싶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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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몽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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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이몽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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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아, 으, 어, 아, 이몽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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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몽룡아.
감사합니다.